뭐야? 여긴 어디지? 응, 난 왜 이렇게 귀엽게 생긴 거야? 어, 뭐야? 해가 저물고 있잖아. 빨리 상자 열자. 도끼가 있고 칼이 있고 책도 있네. 일단 무서우니까 땅속에서 보자. 땅속. 자, 왜 안 돼? 이렇게. 이건 넣어두고 땅을 파자. 여긴 도대체 어디지? 아, 맞다. 책 내용을 읽어야지. 자. 어, 찾았다. 어디 보자. 응. 이게 무슨 소리? 어, 뭐야 이거? 사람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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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야, 뭐야 이거? 땅속에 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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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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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왜 좀비가 있는 거지 여기에? 아. 일단 여기 막아두자. 아무도 못 들어오게 막고. 네, 이건 너무 어둡다. 그래서 이제 읽는 거야. 곰이 읽으려? 이 숲속에서 기억을 잃은 채 나타난 곰돌이는 반달가슴곰 꼬미일 확률이 높다. 그 곰 꼬미는 엔더 드래곤을 잡아 용사가 되라. 응? 이게 무슨 말이지? 모르겠다. 뭐지? 고기가 있네. 어? 뭐야? 아, 왜 이렇게 배고파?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뭐야. 이, 이 뭐야 이거. 일단 어, 삽이다. 이 삽으로 일단 이동을 해야겠다. 너무 어둡다 근데. 오늘 위도 좀 파면서 하는 게 좋겠어. 어, 좀비 소리가 계속 나. 음, 이쯤이면 되겠다. 어, 뭐야, 돌, 돌 왜 이렇게 안 깨져, 도끼. 어, 너무 느려. 돌을 캐려면 곡괭이가 있어야 되나 보다. 안 되겠다. 아빠. 이런 게 없네. 나와도 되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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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쪽으로 오자. 어, 도망쳐, 도망쳐. 어, 뭐야, 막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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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으, 뭐야. 도대체 여기 뭐 어디야? 어, 동굴이잖아. 이를 피하자, 일단은. 좀비 없으니까. 어, 근데 너무 어둡네. 솔직히 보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 빛이다. 이쪽에 숨어있으면 되겠지. 도대체 어떻게 된 새끼지? 다 네 개고 여기도 네모고. 일단 이 흙을 파야겠어. 어, 다리 보이네. 음, 이제 좀비는 없는 것 같고. 어디 갔지 모두? 소멸했나? 모르겠다. 무서우니까 앞으로 가자. 뭐였지? 저 보라빛은? 어, 사람? 안녕하세요. 순간이동하시네. 음, 일단 무서우니까 도망가자. 응. 어, 빛인가? 혹시 사람 있나? 일단 이 흙 다 버리고 쓸데없는 거. 구해주세요, 저 좀. 곰 살려. 에? 뭐야, 용암이었잖아. 이, 난 여기 떨어지면 곰고기 되겠네. 휴, 이제 어디 가? 아, 뜨거, 아, 뜨거. 아이, 곰고기! 이거. 음, 좀비가 밀어서 곰고기 됐어. 왜? 민 거야, 좀비가. 단냄새도 나고 몸에서. 어, 괴물도 있죠. 아, 그래. 물속에 들어가는 게 낫겠다. 세상에 불곰, 북극곰은 있어도 물곰은 없, 없으니까 좀비도 물좀비는 설마 없겠지. 잠수하러 가야지. 다이빙! 어, 여긴 역시 없나 보지. 에? 이 좀비가 내려오잖아. 밑으로 피하자. 물좀비다. 물좀비가 있었어. 어, 위로 올라가자. 음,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수영해서. 자, 도망가자, 빨리. 아, 괴물 여기도 있어.
음, 계속 화살을 쏘잖아, 저 해골은. 그럼 화살을 쏘, 쏘게 물속으로. 어, 어, 여기도 화살이. 어. 음, 하. 차라리 산 위로 도망가자. 몬스터들이 거의 못 올 수도 있잖아. 자, 빨리. 음, 여기도 괴물 있네. 안 따라오나? 안 따라오네. 다행이다. 저 괴물만 조심해서 가면 되는데. 빨리 올라가자. 모르겠다. 스피드 베어. 음, 자, 어, 좀비. 와, 빨리. 어, 자, 자. 어, 아, 괴물! 아따가. 뭐야, 폭탄 괴물이었냐고. 어, 그런데 자폭했네, 그냥. 헤헤. 아니, 지금 이렇게 웃을 수 있을 때가 아니지. 빨리 도망가야지. 좀비가 오기 전에. 응? 아, 뭐야, 왜 안 올라가지는 거야? 아, 여기도 있구나. 에휴, 정신없이 도망치다 보니 벌써 새벽이 됐군. 아, 하, 음, 졸립다. 자, 이제 그럼 몬스터들도 사라지나? 밑으로 내려가야지. 아침 될 시간이니까. 아, 안 사라지구나. 도망가자. 음, 여기 뭐야, 네모로 되어 있어. 다 위험하고. 아! 응, 일단 밑으로 어디까지 도망가 보자. 어, 드디어 어, 밑에 쪽으로 도망쳤다. 어, 뭐야. 이것이 양고기잖아. 깝깝깝깝. 어, 깝깝깝깝깝. 아, 맛있다. 다른 거 없네, 맛있는 거. 왠지, 어, 돼지다. 곰돌이 손톱으로 삼겹살로 만들어주지. 어, 양도 있네. 네, 양고기는 방금 먹었으니까 돼지고기 먹고 싶어. 어, 돼지 사라졌네. 양이라도 잡아야겠다. 그렇죠. 어디 있어? 거기서. 이, 야, 야. 이야자. 곰돌이 손톱. 자. 어, 자. 죽어. 좋았어. 어, 배부르다. 그럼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어? 상인 있다? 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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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될 거야. 좋았어. 가라. 에? 뭐요? 아이고, 편안하다. 아, 느려 터졌네, 근데. 아. 근데 빨리 내려야 하는 게 좋겠지? 차차차. 어떻게 내려? 어떻게 내리는 거야? 야, 야, 야. 이거 움직일 수가 없잖아. 응, 겨우 내렸네. 휴. 어, 너무 안 캐진다. 그냥 여기 있는 거 캐자. 일단 작업대를 만들고, 이 막대도 만들고, 그다음에 설치하고, 도끼를 만들자. 곡괭이도 만들고. 좋았어. 자, 그럼 이제 아이템을 이걸로, 아, 뭐야 이 사람들. 비키세요. 나무 캐야 돼요. 자, 이렇게 해봐야겠어. 아니지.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별로 잠도 못 잤는데 이 곡괭이로 양을 잡아가지고 침대를 만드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밤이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어떡하지? 양아, 어딨니? 야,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헤이, 돼지, 돼지야, 돼지야. 양 어딘지 아니? 아니, 돼지야, 무시하지 말고. 양 어딘지 아니? 어, 못 봤는데요. 아니, 못 봤다고. 아, 그럼 어떻게 찾지? 음. 아, 참, 밤 되고 있잖아. 안 되겠다. 일단 저 상인들이라도 따라가는 게 좋았어. 그럼 못하겠지? 좀비 녀석. 이 무서워. 이래도 공격을 받다니. 왜 거미도 있어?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폭탄 괴물이다! 어, 어, 아직도 따라오나? 와, 오지마! 어허. 아, 화살 해골이다! 어, 폭탄 절벽이잖아. 이거 못 볼래나?
안 돼! 으흐, 떨어졌어. 으흐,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나무를 좀 캐야겠어. 휴, 여기 연어도 많고, 연어도 많고, 여기가 좋겠다. 아이, 뭐야, 이건. 버려. 어, 좋았어. 자, 그럼 여기다가 집을 지어볼까? 일단 이렇게 나무 블록을 쌓고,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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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자. 난 부지런한 곰돌이. 후, 아니야, 이게 아니야. 후짜, 후짜, 후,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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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열심히. 자, 어, 오케이. 아, 잠 이러면 못 나가는데. 문을 만들어야겠어. 문을 이거 하면 좋겠다. 이러면 되겠지? 후짜. 설치하고, 자, 그 다음에 좀 더 높이 쌓아야겠다. 아, 뭐 문이 열면 안 되지? 좋았어. 난 대충 이 씨앗들 다 빼버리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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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침대를 놔두는 게 좋겠지. 침대가 어, 갈색 침대. 내 색깔을 상징하는 갈색 침대를 여기다 두고, 여기도 놔야지. 침대 인테리어. 왜 이렇게 설치가 안 돼? 좋았어. 그 다음에 한 요러면 되려나? 횃불도 좀 설치해두자. 어두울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를 다 막아야지. 좀 좁나? 괜찮아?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좀 바꾸면 되지. 자, 자. 좋았어. 자, 그러면 인사를 해볼까?
자, 꿀팁 알려주시고. 자, 좀 잘 봐주세요. 못하니까. 자, 그러면 냥방.